안녕하세요 여러분, 돈 버는 얘기하는 챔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주식 투자자에게 최악의 이벤트인 상장 폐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 상장 폐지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가 되던 여러분들의 주식을, 어, 종목을 더 이상 어, 이 시장에서 거래를 할 수 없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어, 말 그대로 주식이라는 종이 조각이 어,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상장 폐지까지 이어지는 부실한 종목들의 시그널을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내가 갖고 있는 보유 종목을 하루아침에 얘 부실하니까 이제 앞으로 시장에서 거래하지 마 라고 퇴출해버리면 얼마나 황당할까요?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어, 거래소는 사전에 경고한다는 의미로 관리 종목이라는 이름표를 붙이게 되는데요. 이 관리 종목도 마음대로 그냥 어, 이거 이상해 보이니까 관리 종목으로 지정해 라고 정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관리 종목 지정 요건이 미리 정해져 있어요. 요건 누가 봐도 이, 이 종목은 심상치 않다라고 느낄 수 있는 꽤 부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보이죠. 어, 회사가 영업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영업이익이 사 년 연속으로 적자가 났다든지 어, 주주의 돈인 자본마저 까먹고 있는 자본 잠식 상태에 빠졌다던가 하는 내용이 보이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 이제 회사의 펀더멘털인 재무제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어, 관리 종목 지정 요건을 정리한 거고요. 이 외에도 거래대금 등 유동성에 문제가 있거나 사외이사수가 미달하는 이런 요인들에 의해서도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습니다. 관리 종목 지정 요건을 만족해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들은 다음 해까지 이 문제가 된 부분을 개선하지 못하면 상장 폐지 대상 종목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장 폐지 대상이 된 종목들은 이 종목을 살리는 게 나을까 아니면 그냥 상장 폐지 시키는 게 나을까라는 실질 심사를 받게 되고요. 어, 보통은 연간 실적을 우리가 삼월 말까지 발표를 하기 때문에 어, 삼월, 사월 중에 어, 이런 문제점을 개선하지 못한 종목들이 어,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해서 거래 정지가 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는 이런 관리 종목들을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관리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이름 옆에 어, 표시가 나와 있는 것이 일반적이고, 풀 리스트를 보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네이버 금융에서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어, 관리 종목 전체 리스트를 쭉 확인해 보실 수도 있어요.
이 관리 종목과 상장 폐지 웬만하면 정말 피해야겠죠. 이렇게 위험한 종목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 정말 속썩이는 자식이 부모님한테 하는 행동을 똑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자꾸 사업병에 걸려서 나 이런 새로운 사업을 할 거야 라고 하면서 부모님한테 자꾸 돈을 뜯어가고요. 아니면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제가 아니에요, 어, 쇄신하겠어요 라는 의미로 이름을 바꾸고 얼굴을 바꾸는 것처럼 회사의 사명을 바꾸고 경영진을 교체하는 이런 행동들을 정말 자주 보이게 됩니다. 물론 신사업을 하고 사명을 바꾸고 어, 부모 같은 주주님들한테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꾸 자금을 뜯어간다고 해서 어, 이게 다 나쁜 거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 모든 행동들이 겹쳐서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면 어, 조금 이상한데 제대로 영업을 하고 있는 거 맞아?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방금 말씀드린 이제 주주 엄마들한테 자금을 땡겨가는 유상증자도 그 자체로는 나쁜 게 아닙니다. 직장도 열심히 다니고 건실한 우리 아들이 엄마 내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사업이 있는데 이게 이런 이런 계획이 있고 앞으로 내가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 이 정도의 매출, 음, 이익이 예상이 된다 라고 아름다운 청사진을 그려서 온다면 이때 자, 부족한 자금은 막 집을 팔아서라도 보태주고 싶은 어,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건실한 자식이 엄마한테 조심스럽게 투자하실래요? 하고 묻는 것과 당장 수입도 없는 백수고 몇 번이나 이런 사업 아이템을 얘기했다가 말아먹었었고 은행이나 대부업체에서 돈 빌려올 수 있는 것도 다 땡겨와서 탕진해버린 뭐 아픈 손가락인 자식이 회사가 유상증자 할래요? 라고 주주님들한테 돈을 달라라고 한다면 음, 앞서 말씀드린 우량한 회사가, 음, 펀더멘탈이 괜찮은 회사가 유상증자를 하는 것과는 굉장히 다르게 시장에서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속썩이는 자식, 불량 주식은 그때 핫하다고 하는 사업들은 다 해보겠다고 덤벼들었는데 결국에 이걸 통해서 제대로 된 수익 창출도 하지 못하고 고정비용은 나가고 하니까 쇄신을 위해서 회사명을 바꾸고 경영진을 교체하긴 하는데 결국에 이제 주주들로부터 받아간 돈을 다 탕진하고 이제 이런 흐름들이 재무제표에 고스란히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재무제표는요, 실제로 지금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모 회사의 어, 재무제표를 제가 캡처해온 건데, 이제 모든 관리 종목이 사실 이렇게 나쁜 시그널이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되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은 영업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고 있지 못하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손익계산서를 보면 이렇게 적자, 빨간불이 일단 떠 있고, 회사가 영업을 통해서 돈을 벌지 못하니까 이제 외부로부터 돈을 차입하거나 투자금을 받아서 연명을 하게 되는데, 차입을 해올 경우 부채 비율이 가파르게 늘어나게 될 거고요. 회사 내부에 주주의 몫인 자본으로 넣어둔 돈도 찔끔찔끔 자꾸 까먹어서 점점 자본이 쪼그라드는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추천 종목을 들으셨을 때 적어도 재무제표는 보고 투자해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이런 식의 방금 제가 말씀드린 부실의 시그널을 재무제표를 통해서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말씀드렸던 여러 시그널들, 유상증자를 너무 자주 한다던가 어, 영업이익, 순이익이 내내 적자를 기록한다던가 자본이 쪼그라들고 있고 부채 비율이 가파르게 높아지고 있는 어, 이런 모습들이 공통적으로 어, 나타난다면 저는 웬만하면 어, 투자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서 어, 이런 재무제표를 보기 전에도 일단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면 어, 투자를 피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상장 폐지를 되게 먼 나와는 다른 세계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친숙한 많은 기업들이 상장 폐지 혹은 관리 종목 지정 등으로 주가의 부침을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뭐 레모나로 유명한 K제약 회사나 막걸리 회사 중에 가장 큰 이제 상장사 역시 이런 부실 시그널이 포착이 돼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상장 폐지 실질심사도 받았는데요. 관리 종목 지정을 거쳐서 상장 폐지 실질심사까지 넘어가게 되면 이제 주가는 사실 기본적으로 반토막 이상 어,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상장 폐지 실질심사에서 이 종목을 상장 폐지하는 게 맞다라고 어, 결론이 내려진다면 마지막으로 시장에서 매매를 할 수 있는 기간, 어, 정리매매 기간이라고 하는데요. 이 기간이 칠 일 정도 주어지고 이 칠 일 동안은 원래 주식시장의 주가 변동폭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제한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플러스 이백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는 장세가 연출이 되는데요. 기존 주주분들은 이 정리 매매 기간 동안에 매매를 하지 않으시면 이후에는 이제 장외시장에서 거래를 하는 것처럼 해당 주식을 거래하셔야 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주식을 팔려고 하는 사람과 상하한폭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변동성을 먹으려고 하는 투기 성향의 이제 투자자분들이 몰려들어서 정리 매매 기간은 정말 움직임이 코인 시장 뺨치게 드라마틱하기 때문에 플러스 백 퍼센트 이런 높은 수익률에 현혹돼서 정리매매 기간에 투자하시는 건 정말 정말 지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미리 태깅을 하는 관리 종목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는 부실한 종목들이 어떤 행태를 공통적으로 보이는지 여러 가지 시그널들을 말씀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상장 폐지 결정이 되었을 때 정리 매매 기간을 거쳐서 이 종목이 상장 폐지로 이어지게 된다. 그 이후에는 장외시장에서 거래를 해야 한다라는 것까지 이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관리 종목 상장 폐지 관련해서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